하나님 말씀 고린도 후서 십일 장 삼십 절입니다. 내가 부득불 자랑할진대 내가 약한 것을 자랑하리라. 아멘. 역설적인 족보, 역설적인 은혜. 역설적인 예수님의 족보 가운데서 우리는 역설적인 하나님의 은혜를 발견합니다. 사도 바울은 고백합니다. 내가 부득불 자랑할진대 내가 약한 것을 자랑하리라. 역설적인 진리요, 그러나 정확한 현실의 분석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열두 제자 선택하실 때 니고데모, 가말리엘, 아리마대 요셉과 같은 사람을 택하지 않으셨습니다. 유능한 재력이나 지식이 많은 또는 사회적인 신분 뛰어난 사람을 굳이 선택하지 않으셨습니다. 물론 이런 사람들도 예수님의 제자가 될 수 있고 된 사람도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아는 열두를 택하신 사실은 그리스도로 자랑하는 원리를 분명히 밝혀줍니다. 그리스도의 복음은 이렇게 시작되었습니다. 신비한 역설의 대조, 그러나 은혜로 모두를 감싸고 계십니다. 이 복음의 은혜를 경험한 우리는 이제 주님의 능력을 앞에 내세우며 인생의 폭풍을 이겨냅니다. 주님의 거룩하심을 앞에 내세우며 세상의 유혹을 이겨냅니다. 주님의 지혜를 앞에 내세우며 인생 계획을 멋지게 전개합니다. 주님의 이름을 앞에 내세우며 인생 자랑스럽게 살아갑니다. 여기서 진지한 감사의 헌신이 우러나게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크리스마스, 이 평강의 계절에 찬송을 부를 수 있습니다. 내 영혼의 평화가 넘쳐남은 주의 큰 복을 받음이라. 내가 주야로 주님과 함께 있어 내 영혼이 편히 쉬네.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 아멘. 주님, 그리스도로 자랑하는 진리를 보게 하셨으니 이제 그 진리대로 살아가는 복을 깊숙이 체험하도록 주님의 은혜를 간구합니다. 인생의 폭풍과 유혹을 이겨내며 멋진 인생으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 인생의 주인이심을 널리 드러내길 원합니다. 이에 모든 영광을 받기에 합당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